오늘은 대파를 심어보겠습니다. 다시 말하지만 우리 집 근처엔 팔백칠십오 원짜리 대파는 없으니까요.
제가요, 얼마 전에 장에서 대파 모종을 사왔어요. 짠! 열 개. 열 개에 천 원이더라고요, 요즘. 네, 다, 여, 일곱, 여덟. 아! 이런. 열 개라고 했는데 아홉 개네? 헐. 여기 열 개에 천 원이라고 했는데, 이제 보니 아저씨 한 개 덜 줬어. 아, 진짜. 이러면 안 되는데. 양심적으로 합시다. 양심적으로. 이거 한 개 얼마나 한다고. 아, 참. 그래서 요거는 파를 좀 심어보려고요, 오늘은. 요즘 팥값이 너무 비싸서. 음, 저 해본 적은 없어요. 하지만 지금부터 해보면 되겠죠, 뭐. 펫, 우리 집에 페트로들 많이 하시는데 페트는 없으니까 우유통을 이 정도만 할게요.
유튜브에서 본 대로 통을 자르고
자, 아, 진짜 손질 되게 못하네. 그래서 야, 아, 가위 가져왔습니다.
행주를 잘라 만든 긴 면조각 넣어주고
자, 다음은
마개가 없으니까 입구 부분은 천으로 잘 막아줘야겠습니다.
짜잔,
흙을 가져왔습니다.
네, 양끼고요. 이쁘게 담아볼게요.
흙 사이를 파고 모종을 넣어주었습니다. 참 쉽죠? 위쪽부터 물을 부어주고 아래쪽도 물 채워주고 흙 한번 쏟아주면 모종 심기도 완료!
음.
손잡이 때문에 균형이 안 맞아 자꾸 기울어지는 우유통에 쐐기 모양으로 홈을 내서 통에 걸어주면 정말 끝!
자, 이렇게 해서 파는 다 심었고요. 이제 얘들을 둘 자리를 알아봅시다. 띠리리리띠. 내가 만들어뒀던, 아, 아니지. 내가 직접 만든 다용도실 여기에요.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요. 옛날에 사뒀다가 지금은 선반으로 사용하고 있는 수경재배기인데요. 여기다가 파를 올려두면 좋을 것 같아서 작업을 좀 해봐야겠네요. 일단 먼저 좀 치우고.
이게요, 지금은 이렇게 구석에 처박혀 있지만요. 원래는 이렇게 쓰는 식물 수경 재배기였거든요.
이게 원래는 이 통에다가 이 바구니에다가 자갈을 넣어서 쓰는 수경재배 키트였는데요. 저 얘를 변형을 좀 해봐야겠네요.
구입한 지는 벌써 이 년이 넘었는데 식물 키우는 게 영 제 생각 같진 않더라고요. 키워보니 이렇게 이상적인 재배가 아니라 이런, 이런, 또 이런 정글이 되어버려가지고요. 이래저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오늘 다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부분은 칸칸이 사이가 좀 좁은 것 같아서였거든요. 이번에 키울 식물은 대파니까 위쪽 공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아예 한 칸을 떼내버리기로 했습니다. 가운데 물통 한 칸을 떼내고 봉을 연결해서 높이를 높여줘야 되는데 이 봉들을 어떻게 연결할까요? 또 뭔가 사려면 며칠 시간이 걸리기도 하겠고 적당히 주변에서 구해보기로 합니다. 이건 삼다수 페트병. 오! 페트병 입구가 봉 크기와 적당히 잘 맞네요. 몸통을 잘라내고 유튜브에서 보던 대로 열을 주면 확 쪼그라들지 않을까요? 음, 드라이기로는 택도 없네요. 어쩔 수 없이 센 게 나와줘야겠습니다.
어떨까요?
토치로 열을 주면 불이 붙지요. 아, 망했다. 이거 써도 될까? 대충 고정은 됐는데 일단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 무거운 걸 올리려는 게 아니니까.
아무래도 열수축 밴드를 사야 될 것 같네요. 네 개 기둥을 다 연결했더니 의외로 멀쩡히 서 있는 봉들. 위쪽 가로봉을 연결하고 엘이디 램프를 연결하면 불이 잘 들어옵니다.
예, 좋았어. 아까 심어놓은 파들을 입주시켜 보겠습니다. 음, 오, 딱 이렇게 입주시키면
여기에 파들을 입주시키고 불을 켜면
이렇게 스마트팜을 응? 또 조성했으니 한번 파 좀 열심히 키워봐야죠. 오케이.
며칠이 흘렀습니다. 파는 무사히 잘 자라고 있고요. 파에 친구도 생겼네요. 상추도 생기고 토마토도 생기고 얘들이 또 얼마나 무성해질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얘는 음, 결국은 마트에서 사왔어요. 얘네 클 때까지는 먹어야 될 게 있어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작은 텃밭이 얼마나 무성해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조금 더 잘 키워보려고요.